그럼 합의 법칙은 언제 하냐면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예요. 동시에 일어날 때 곱하면 합의 법칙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예요. 그걸 조금 더 우아하게 얘기하면 분류할 때예요. 어? 선생님, 분류가 뭔데요? 분류라는 것, 경우의 수 확률 통계라는 이 거대한 단원에, 물론 확률과 통계는 선택자들만 배우겠지만 지금 여러 번 공부하고 있는 이 단원에서 내가 분류라는 말을 상당히 많이 할 텐데, 이 분류라는 것이 바로 뭐냐면 한꺼번에 계산하지 않고 분류해서 그 분류의 원칙이 있는데 동시에 일어나지 않도록 않도록 그 다음에 빠짐없이, 아 빠짐없이, 이게 분류의 원칙이거든. 채민아 따라해봐. 분류의 원칙.
분리의 원칙.
아우, 분류의 원칙만 지킬 수 있으면 언제든지 분류해서 풀어도 되거든. 단 분류하는 방법이 뭐냐? 동시에 일어나지 않도록 빠짐없이. 그게 무슨 말이냐면 봐봐. 우리 반 전체 학생 수를 구하고 싶어. 그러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여섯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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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 한꺼번에 이렇게 계산해도 되잖아. 한꺼번에 세도 되는데 분류해서 세도 돼. 우리 반 학생 수를 어떻게 분류하냐? 첫 번째 남학생, 두 번째 여학생, 이렇게 분류해서 풀어도 되거든. 그 분류가 바로 뭐냐면 동시에 일어나지 않도록 빠짐없이라는 원칙만 지킬 수 있으면. 물어보자. 동시에 일어날 수 있니? 남자면서 여자인 애 있니? 없어. 동시에 일어날 수 없지. 또 하나, 남자 여자 말고 빠진 거 있니? 없지. 빠진 게 없지. 동시에 일어나지 않도록 빠짐없이 라는 두 가지 규칙만 만족시키면 언제든지 분류해도 돼. 그러니까 남학생 먼저 센 거야. 열다섯 명. 여학생 셌어. 열네 명. 그럼 총 몇 명? 어, 그럴 때 더하는 거예요. <laughs> 그게 합의 법칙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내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더한다 그렇게 얘기했었잖아요. 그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라는 말 자체가 어디에 들어있어? 분류의 원칙 안에 들어있잖아. 그러니까 분류의 원칙을 정확하게 지켜낸 경우에 각각의 경우의 수를 몇 마디 뭐 하자? 더하자. 그게 합의 법칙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니야. 물론 교과상에는 그런 식으로 서술되어 있진 않지만 내가 하라는 대로 해라. 수학적으로 무리가 전혀 없으니 뭐냐면 합의 법칙은 언제 쓰냐면 분류한 다음에 쓰는 거야. 그럴 때만 쓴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분류는 뭔데? 동시에 일어날 수 없도록 빠짐없이. 그 다음에 각각의 경우의 수를 몇 마디 뭐 한다? 더한다. 그게 바로 합의 법칙이야. 여러분 이거 곱하고 싶어, 더하고 싶어? 남학생 수랑 여학생 수랑 여러분이 사람이니까 더하고 싶어, 곱하고 싶어? 아, 더하고 싶지. 어, 그 느낌이 합의 법칙이야.
그런데 우리 반 학생 수 스물아홉 명을 남자와 여자로만 분류할 수 있느냐? 아니. 집 주소가 서울인 사람, 집 주소가 경기도인 사람으로 분류하면 되느냐? 내가 분류의 원칙은 뭐라 그랬습니까? 시작. 동시에 일어나지 않도록 빠짐없이. 집 주소가 서울이면서 동시에 경기도일 수는 없거든. 집 주소는 우리나라 주민등록법상 한 군데밖에 안 되거든. 그러니까 동시에 일어날 수는 없어. 하지만 부산 사람이 있다 그러면 이거 말고 빠진 게 또 있잖아요. 그래서 보통 여기다가 기타 이런 걸 집어넣는 거야. 그 외의 것. 이러면 동시에 일어날 수 없도록 빠짐없이라는 완벽한 분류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분류의 원칙만 지킨다면 서울 사람 따로 세고, 세보니까 열한 명. 경기도 사람 따로 세고, 세보니까 열네 명. 기타 그 외 지역에 네 명. 그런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런 경우에서 이런 경우에서 이런 경우에서 뭐 해도 된다. 시작. 더 해도 된다. 그럼 몇 명이 나와? 스물아홉 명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분류의 원칙만 지킬 수 있으면 언제든지 분류해서 풀어도 된다. 우리 반 학생 수를 이렇게 분류해도 돼. 첫 번째, 안경을 쓴 사람. 어! 두 번째, 안경을 쓰지 않는 사람. 올바른 분류일까요? Yes. 왜? 동시에 할 수 없지. 빠진 것도 없지. 안경 썼다 안 썼다 둘 중에 하나일 거 아니야. 그럼 안경 쓴 사람을 세어봤더니 스물다섯 명, 안경 안 쓴 사람 세어봤더니 네 명. 맨 마지막 얘들 뭐 하자? 시작. 더하자. 그래도 스물아홉 명이 나온다. 그럴 때 뭐 하는 거야? 더하는 거야. 그걸 뭐라 그러자? 합의 법칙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거를 수학적으로 조금 우아하게 얘기하면 언제 더하느냐 이렇게 물어보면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날 수 없을 때는 A 또는 B가 일어날 경우의 수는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와 B가 일어나는 수를 뭐 한다? 시작. 더한다. 그래서 and 개념이 아니라 또는 그랬으니까 시작. or 개념일 때는 더한다인데 단순하게 그렇게 기억하면 힘들어. 그러니까 어떻게 기억하자? 분류한 다음에는 더한다. 근데 분류의 원칙은 뭔다? 동시에 일어날 수 없도록 빠짐없이. 그런 다음 맨 마지막 뭐 하지? 시작. 더한다 라고 생각해주면 돼. 됐지?
우리 반 학생들 전체들한테 물어봤어. 얘들아, 추석 때 고향 가는 사람 손 들어봐. 설날 때 고향 가는 사람 손 들어봐. 이렇게 물어. 추석 때 고향 가는 사람 손 들어봐 그랬더니 너너너너 세어봤더니 열두 명이 나왔어. 설날 때 고향 가는 사람 손 들어봐. 너너너너 세봤더니 스무 명이 나왔어. 그때 우리 반 학생 중에서 추석 또는 설날에 고향에 내려가는 인원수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럴 때도 또는이기 때문에 더해서 삼십인데 이럴 땐 조심해야 되는 게 이런 게 있을 수 있어. 추석에도 내려가고 설날에도 내려가는 사람 손 들어봐 그랬더니 열 명이야. 그러면 어떻게 풀어야 되게? 추석 또는 설날에 고향에 내려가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그러면, 인원수를 구하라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한 다음에 동시에 일어날 때는 얘를 뭐 해줘야 돼? 시작. 빼줘야죠. 이게 바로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라고 우리 집합 시간에 공부했었던 거 똑같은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끼리는 분류라고 얘기하지 말자 이거야. 뭐가 가능할 때는, 동시에 일어날 게 가능할 때는 분류라 그러지 말고 우리끼리 분류의 원칙은 뭐다? 동시에 일어날 수 없도록 빠짐없이. 그런 다음에 각각은 더하되, 다른 말로 동시에 일어날 수 없을 때는 더하되, 단 동시에 일어날 수 있는 경우에서는 각각을 더한 다음에 반드시 뭘 빼줘야 된다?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빼줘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게까지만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